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남의교회 강정원목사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죄악이 사람들로 인하여서 가득했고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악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신 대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든 목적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는 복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려고 만들으셨잖아요. 그리고 창세기 오 장 이 절에는 우리 사람을 만들 때에 복 주시려고 만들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해서 번, 번성이 되고 이 세상에 사람들로 넘쳐날 때쯤 되니까 사람들로 인하여서 세상이 악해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마음에 계획하는 것이 너무 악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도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옛날에 비해서 너무너무 타락해져 가고 있고 악해져 가고 있음을 보고 있고 듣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에 가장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 은혜 입는 사람이 필요한 그런 때입니다. 어떤 은혜를 입었는가를 봤더니 노아는 의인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완전한 자다, 흠이 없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 입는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고페나무로 방주를 만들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방주는 길이가 백삼십오 미터입니다. 오늘날 아무리 현대 기술로 만들어도 구십 넘지를 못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백삼십오 미터, 폭이 이십오 미터, 높이 십삼 미터 이 방주를 만들었던 것이죠. 오늘날 이 방주는 교회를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교회를 위한 헌신하는 은혜 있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지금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경청하신 여러분들 가운데서 노아처럼 은혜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상징적으로 교회를 상징하는 방주를 만들었던 것처럼 그렇게 순종하고 은혜 입는 사람으로 남으셔서 교회에 큰 유익을 끼칠 수 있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